지난주에 어린이날 대체 공휴일 3일 황금 연휴를 맞이해서 김가이버와 함께 우여곡절 끝에 어렵게 태기산을 다녀왔는데, 오늘은 또 내일 석가탄신일이고 월요일 또 대체 휴무기 때문에 또 3일 연휴 우리 회사만 쉬는 것 같은데 집에서 또 테레비 보고 잠만 자면 이렇게 좋은 날 가는 세월이 너무 아까운 것 같아서 저 혼자만이라도 지난주에 다녀온 태기산에 있는 태기분교에서 이제 숲속 야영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다시 또 오토자캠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2박 3일 일정으로 갈 건데 이틀 동안 태기산에 있기는 좀 너무 지루할 것 같기도 해서 오늘은 이미 이제 또 지금 6시 좀 늦었지만 가는 길에 강천섬 밑에 있는 섬강합수부 강변 야영지에서 차박을 많이 하는 곳인데 저도 한번 현장 답사차 한번 둘러보고 그곳에서 야영을 한 후에 내일 태기산 태기분교로 떠날 예정입니다. 떠나기 전에 잠깐 지난주와 비슷하게 지난주 가져갔던 장비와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야영 장비를 구성해 보았는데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자전거는 지난번과 동일하게 샤오미 치사이클 전기자전거이고요. 여기 이제 예전에 국토종주 할 때 주운 건데 할리 데이비슨 모자입니다.
한번 이번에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리고 치사이클 프레임 밑에서 스페어 배터리 연장선 분기 작업을 해서 장거리 갈 때 스페어 배터리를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연장선을 튜닝해서 작업을 했는데 폴바이크에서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. 배터리는 요 판매하는 거는 물병 파우치라고 하는 가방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안장 시포스트에 매달아서 스페어 배터리를 집어넣고 요 스페어 배터리 연장선에 연결해서 장거리 여행용으로 구성해서 타고 있습니다. 요 배낭은 제가 자전거 캠핑을 갈 때 꼭 필요한 필수 장비만 한 배낭에 넣어서 자전거 앞 짐받이에 매달거나 아니면 바로 어깨에 메고 자전거 여행을 다닐 때 쓰는 자캠 전용 배낭인데, 이 안에는 자전거 캠핑 시에 꼭 필요한 필수 장비, 1인용 텐트하고 오리털 침낭, 그다음에 코펠 버너, 그다음에 소형 돗자리, 석쇠, 그다음에 캠핑 등 겸용 파워 뱅크, 그다음에 태양광 캠핑 등, 그다음에 바람막이, 대형과 소형 두 개가 있고요. 그다음에 스포츠 물병, 소형 돗자리, 접이식 낚시 의자, 또 물주머니, 뭐 그런 꼭 필요한 기타 여러가지 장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
미친. 같이 버스를 안 탔다는 얘기야?
요 아이스박스 겸용 의자는 아이스박스 대용으로 쓸 수 있게 그 안에 이제 단열 처리가 돼 있고, 안에 이제 여러 가지 냉동식품들하고 공간이 좀 남아서 불멍 화로대 하고 여행용 파우치, 잡동사니 모아놓은 여행용 파우치, 그 다음에 뭐 버너, 뭐 휴지, 뭐 기타 등등 취사에 필요한 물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것은 허리색인데 여기에 이제 추울 때 쓸 수 있는 귀막 귀덮개 모자, 그 다음에 햇빛이 강할 때 쓰는 접이식 책 모자, 그 다음에 스포츠 타월, 그 다음에 파워 뱅크, 그 다음에 소형 삼각대, 그다음에 소형 파워 뱅크하고 연장 5핀 USB 연결선, 그 다음에 뭐 지갑을 또 넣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화장지, 기타 등등 자주 사용하면서 또 귀중품까지 보관할 수 있는, 또 급할 때는 허리에 메고 가볍게 이동할 수 있도록 소형 허리색에 넣어놓고 다니고 있습니다.
자전거 뒤에는 지금 잘 가려서 안 보이는데 코스트코 캠핑용 3인 의자 두 개가 접이식 의자 두 개가 있습니다. 라이프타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도 요번에 캠핑에 이제 처음 사용해 보려고 가지고 가는 건데 손잡이도 있고요. 요게 반을 딱 접어서 이렇게 손잡이로 들고 다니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피면 폭은 좀 좁지만 3명이 앉을 수 있는 튼튼한 의자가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요번에 두 개를 얼마 전에 저희 집사람이 상담 학원을 오픈해서 제가 학원에서 여러 사람이 올 때 의자 대용으로 학원이 좁으니까 접이식 의자를 두 개 사줬는데 오늘 수업을 마치고 제가 다시 접어서 이번 캠핑에 이번 오토 자캠에 한번 원래 용도인 의자로 사용하다가 하나는 테이블로 쓰고 또 잘 때는 두 개를 피고 서로 붙여서 침대로 한번 써볼까 해서 가져가 볼까 합니다. 가격도 아주 싸고 튼튼하고 접이식이라 휴대도 간편해서 오토 자캠용으로는 아주 좋은 장비가 되지 않을까 기대가 큽니다. 피면 길이가 한 1.8m 정도 돼서 웬만한 성인은 무리 없이 두 개를 붙여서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 뒤에는 지금 텐트와 배낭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자동차에 항상 싣고 다니는 발포 매트리스와 그 앞에 밀짚 돗자리, 그리고 에어 침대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
Brysia, rhedag.
4인 가족용 자립 텐트인데, 요거는 뒤에 있는 돗자리와 함께 항상 차에 싣고 다니면서 공원에서 쉴 수 있게 쉴 수 있도록 항상 차에 넣어놓고 다니는 캠핑 용품입니다. 그 위에는 접을 수 있는, 접었다 필 수 있는
Tyd, mae'n agor drws wan.
간편 배낭인데 아마 한 30년 정도 사용한 것 같습니다. 그 당시에 일제라고 해서 영등포에서 구입한 건데 아직도 멀쩡하게 제가 자전거 캠핑 다닐 때 잘 사용하고 있고요. 이 안에는 전기 담요, 그 다음에 전기 무릎 담요, 그리고 담요 겸 베개, 그 정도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요것은 베트로닉스 48V 20A 배터리인데 치사이클 스페어 배터리 연장선 작업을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했지만 아직 48V는 인식을 하는지 안 하는지 아직 검증은 못했고, 혹시 연결했다가 모타가 타거나 컨트롤러가 탈 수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아직 스페어 배터리용으로 가져가는 것은 아니고, 이 안에 있는 전기 담요와 전기 무릎 담요에 쓰는 전원용으로 가져가 볼까 합니다. 그 옆에 있는 배터리는 폴바이크 배트릭스 37V 10A 배터리인데, 배터리와 급속 충전기가 들어가 있는 가방인데, 이제 이번에 임도 다운힐, 태기산 임도 downhill uphill을 할 때 기본 치사이클 기본 배터리 용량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이곳에 있는 이 가방에 있는 10A 큰 용량의 배터리를 물병 파우치 가방에 넣어놓고 연장선으로 연결을 해서 장거리 라이딩을 해볼까 합니다. 그 앞에는 옆에는 조립식 테이블과 등산 스틱이 있고요. 저 등산 스틱은 제가 백패킹 등산을 할 때 아주 오래전부터, 이것도 한 30여 년 넘게 쓴 것 같은데 오래전부터 가지고 다니는, 그 당시에는 꽤 비싸게 주고 산 등산 스틱입니다. 이 가방은 지금은 안 쓰는 코롱 스포츠 옛날 그 가방인데, 요즘에는 이런 스타일의 가방은 거의 등산 배낭은 거의 쓰지 않고요. 예전에는 상당히 좋은 메이커 제품으로 산 배낭인데, 이 안에는 여름용 침낭과 가을용 침낭, 또 양 옆에 주머니에는 겨울에 추울 때 유단포로 대용으로 쓸 수 있는 알루미늄 스포츠 물병, 폴바이크에서 버린다고 해서 제가 쓰려고 가져온 물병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위에 박스에는 밑에 먼저 하면, 밑에는 작년에 둔내 태기산 갔을 때 둔내 농협, 둔내 하나로마트에서 산 그 장작 박스인데, 쓰다 남은 장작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불쏘시개, 그 다음에 부침갱이라고 하나요? 그걸 뭐라 그러지? 부침갱이라고 하는데, 그런 거, 뭐 석쇠, 뭐 그런 그 바베큐 장비, 이거 지금 쓰다 남은 장작과 함께 들어가 있고요. 나중에 복귀할 때 이제 쓰레기도 여기서 많이 담아옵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있는 박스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배낭에 담지 못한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는데, 한번 보면 요 주머니는 혹시 태기산을 갔을 때 트레킹이나 아니면 자연 휴양림, 임도 트레킹이나 아니면 등산을 할 때 필요할지 몰라서 제가 신고 다니는 등산화를 주머니에 담아놨고요. 요 밑에 박스 안에는 과자하고 헬멧, 손장갑, 그다음에 가스등, 뭐 치킨타월, 빵도 있고, 참치캔도 몇 개 있고, 초콜릿도 담아가고, 시에라컵도 있고요. 그다음에 밑에는 햇반하고 라면하고 캠핑용 파우치 안에 이제 부탄가스도 있고, 수저 세트도 있고, 그다음에 지난주에 썼던 그 석쇠도 뒤에 있고, 안테나 파리채도 한번 가져가 봅니다. 여러 가지 있는데, 일단 배낭에 넣어가기는 좀 모호한 것들, 또 바로바로 좀 꺼내서 써야 하는 것들을 담았습니다. 초콜릿은 일단 많이 가져가 보고 있습니다. 가다가 과자도 먹고 천천히 가봐야 되겠습니다. 김가이버님이 같이 이번에 못 가서 좀 아쉬운데, 일단 저의 차에 장비를 싣고 가는 길에 이모님, 노마드 자전거 여행학교 부매니저이신 이모님을 태우고 이번 여행을 같이 가기로 했는데 이제 곧 날이 어두워질 것 같은데 어둡기 전에 빨리 차에 짐을 싣고 일단 강천섬 밑에 있는 섬강합수부로 빨리 가야겠습니다. 지금부터 차에 적재를 하고 떠나기 전에 적재 모습을 한 번 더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